오늘은 카페에서 번호 따는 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방법이야 여러 가지가 있는데, 번호 따는 법이라고 해서 유튜브 영상 들어가면 씨발 웅장한 BGM 틀면서 동기부여 연설가 마냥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 거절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런 족같은 뜬구름 잡는 소리가 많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자 입장에서 좀 실천하기 쉬운 방법을 준비해봤습니다. 한창 헌팅하러 다닐 때 이쪽부터 저쪽까지 길에 있는 예쁜 여자 번호는 다 물어본다, 그런 패기가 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럴 때는 꼭 길에 있는 카페도 들려서 꼭 헌팅을 했어요. 나름 카페가 인구 밀도도 높고, 그리고 카페 가면 예쁜 사람도 많아요. 그렇게 3층짜리 카페면 3층에서 한번 물어보고 2층에서 한번 물어보고 1층에서 한번 물어보고 했습니다. 네, 본론으로 돌아가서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그 카페를 실제로 이용하고 있을 때 쓰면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노트북을 하러 갔든 친구랑 갔든 카페에 갔는데 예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쓰기 좋은 방법입니다. 카페에서 파는 쿠키 있잖아요. 2,000원 내외에 파는 거, 그걸 사는 거예요. 그걸 사서 여자분이 있는 테이블로 갑니다. 되게 사람 좋은 웃음을 보여주면서 저도 저쪽에서 커피 마시고 있는데 예쁘셔서 하면서 뜸을 들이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사신 쿠키를 내밀면서 이거 드세요, 가보겠습니다 하고 가세요. 포인트는 바로 번호를 물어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운만 주고 오는 거죠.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자분들 반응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여자분이 친구랑 있는 상황이면 그 친구분께서 오 해주면서 응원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 여러분이 다시 자리로 가면 두 분이 여러분 얘기를 하겠죠. 그렇게 여러분을 흘깃흘깃 쳐다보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어찌됐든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돼서 좋습니다. 그럼 번호를 언제 물어보냐? 여러분도 카페를 이용하고 그 여자분도 이용해야 되는데 커피도 다 안 마셨는데 괜히 번호 물어봐서 뻘쭘한 상황 만들지 마시고, 여자분이 커피 다 마시고 일어날 때 또는 여러분이 일어날 때 물어보는 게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쿠키를 이용한 방법 설명드렸는데, 헌팅에서 100%라는 건 없지만 다짜고짜 물어보는 것보다는 초보자 입장에서 덜 떨리고 명분도 만들 수 있어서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혼자 있는 여자분이 있을 때 다짜고짜 앉는 거예요. 옆에 또는 앞에. 이거는 약간 좀 떨릴 수가 있는데 철판 깔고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해지면 나름 괜찮은 방법입니다. 저는 여자를 놀리는 걸 좋아하는데 여러분이 유쾌하게만 하면 되게 신선한 반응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옆자리, 앞자리 가서 별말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상황 자체가 좀 뜬금없고 그런 웃긴 그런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재밌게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딱 앉았고 여자분이 약간 얼탱이가 없어 하면 또 동시에 재밌어 한다 하면은 예쁘셔서 앉았어요. 이 정도로 운을 띄우고 몇 살이냐, 학생이냐, 이건 뭐하고 있냐 이렇게 얘기하다가 저도 가봐야 된다 하고 연락처 물어보고 가시면 돼요. 여러분이 진짜 개씨 변태같이 생기고 뭔가 바이브도 썩창이다 이러면 여자분이 신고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여러분이 헌팅에 익숙해졌다 하면은 이렇게 연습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쪽지를 주고 오는 겁니다. 아날로그 감성을 주고 싶다 할 때 쓰면 좋은 방법입니다. 너무 떨려서 좀 말을 걸면은 말을 좀 버벅일 것 같다 할 때 쓰면 좋은 방법입니다. 그 쪽지 내용은 뭐 마음에 들어서 연락하고 지내고 싶은데 사람 많은 데서 다짜고짜 연락처 물어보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쪽지로 연락처 남깁니다. 카톡 아이디, 뭐 전화번호 이렇게 써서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카페 헌팅 방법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카페에 놀러 오셔서 칼럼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